안녕하세요. 골작TV 박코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골반 어프로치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어프로치 할 때 팔로만 한다든가 손으로만 한다든가 그래서 순간적으로 뒷땅이나 top ball 이러한 실수들이 많이 하는데, 골반을 이용해서 지금처럼 팔로만 하면은 뒤를 탁 찍는 경우가 있고, 또 앞으로만 너무 팔로만 하려고 하다 보면 top ball이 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골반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밀고 나가주는 겁니다. 오른쪽 골반을 이용해서 손만 갖고 탁 하다 보면 그린 주변에서 20~30m 남았을 때 라이가 좋은 상태였을 때 상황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라이가 안 좋을 때는 또 다른 어프로치 방법이 있고, 현재 라이가 좋은 상태에서 너무 손과 팔로만 하려고 하다 보면 뒷땅이나 top ball을 이런 실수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때 오른쪽 골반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왼쪽 어깨가 오픈이 되고 클럽이 목표를 향해서 따라 나가주면서 자연스럽게 회전을 해주시면 어프로치가 골반의 힘으로 밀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린 주변 20~30m 어프로치 하실 때 골반을 이용해서 자연스럽게 상체를 세워주시면 타겟 쪽으로 왼발 한 발로 자연스럽게 서는 동작, 오른쪽 골반을 이용해서 왼쪽으로 체중 이동하면서 클럽과 몸이 같이 회전하는 느낌으로 어프로치 할 때도 이렇게 골반을 이용해서 어프로치를 해주시면 순간적인 팔과 손으로 할 때 실수를 많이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연습하실 때 몸과 팔이 동시에 골반을 이용해서 회전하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어프로치 거리 맞출 때 상당히 수월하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린 주변에서 너무 팔과 손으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오른쪽 골반을 이용해서 회전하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체중 이동 해주시고 밀고 나가는 느낌으로 왼발 한쪽에 체중 이동 해주시고 한 발로 서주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골반을 이용한 어프로치를 할 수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골반과 클럽이 같이 회전하는 느낌, 동시에 같이 오른쪽 골반을 이용해서 클럽을 리드할 수 있게 충분하게 연습을 해보시고, 실제 필드에서 이런 상황이 왔을 때 너무 손만 갖고 하다거나 너무 팔로만 갖고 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몸하고 클럽하고 함께 골반을 이용해서 이동을 해주시면 좋은 어프로치가 형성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충분히 연습을 해보시고 실전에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